안녕하세요. 심학고등학교 화학 일 등급으로 가는 길 서예빈입니다. 제 소개를 먼저 간단하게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범대학교 화학교육과를 졸업하고 현재 입시는 이쌤에서 화학, 통합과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저와 함께하고 있는 학생들이 만들어 나가고 있는 성과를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 모두 만점을 받았습니다. 시월 모의고사에서도 동패고등학교 전교 일 등을 배출하였습니다. 이 학생들이 원래 잘했던 학생일까요? 이 학생은 저와 화학 수업에서 만나기 전 일 학년 통합과학에서 백 등을 하던 학생이었습니다. 기존 구 등급제에서 삼 등급, 사 등급을 받던 썩 잘하지는 못했던 학생입니다. 저와 예비고이 때부터 함께한 결과 일 학기 기말고사에서는 원점수 백 점을 받았습니다. 일 학기 중간고사에서 아쉽게 한 문제를 실수하면서 학기말 성적 최종 전교 이 등으로 일 등급을 받았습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학생은 없습니다. 일 등급으로 가는 길 제가 함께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과 화학, 내신 대비 방법, 그리고 제 수업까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운정지역에서 최초로 일반 선택 과목인 화학을 모든 반 학교별로 내신 대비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설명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에서는 기존의 선택 과목이 아닌 공통인 통합과학으로 수능을 보게 됩니다. 고교학점제에서 이수하는 과목 중 일반 선택 과목인 화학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학년 일 학기에 배우게 되는 화학은 기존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의 화학 일 칠십 퍼센트와 화학 이 내용이 일부 추가되어 만들어진 과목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가장 큰 차이는 기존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에서는 화학 일을 일 년 동안 배웠지만 새롭게 개정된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에서 화학은 한 학기 동안 이수하는 내용입니다. 기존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에서는 화학 일 수업이 대부분 연합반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제가 목동에서 수업을 할 때에는 보통 삼십여 개의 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나의 내신 대비 수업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화학 일이 수능 선택 과목이었기 때문입니다. 내신에 있어서도 화학의 최종 목적지가 수능으로 같았기 때문에 평가원 기출문제, 수능 특강, 수능 완성에 있는 문제들이 내신에 출제가 되었습니다. 내신 문제의 길잡이가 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에서는 다릅니다. 화학이 더 이상 수능 과목이 아닙니다. 하나의 수업으로 모든 학교의 내신을 대비할 수 없습니다. 연합반이 아닌 학교별 수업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학교별로 진행되는 화학 수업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은 세 시간으로 진행되고 수업 영상은 인터넷 강의를 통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결석한 학생들뿐만 아니라 수업 중에 놓친 부분이 있거나 다시 듣고 싶은 부분이 있는 경우에는 언제든지 다시 보기가 가능합니다. 수업은 교과서와 학교 기출문제 그리고 부교재를 모두 분석한 자체 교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 일 회 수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 숙제 해와라 라고 이야기하면 수업 전날 숙제를 부랴부랴 하기 바쁩니다. 일주일 동안 한 번도 보지 않으면 당연히 잊어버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주 이 회 숙제를 카톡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확인받지 못한 학생들의 경우에는 클리닉을 통해 숙제를 모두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고난도 단원의 경우 수업 시간에 모든 문제를 풀 수는 없기 때문에 숙제 문제의 경우 해설 영상을 추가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 문항에 대한 해설을 제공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필요한 부분을 골라서 들을 수 있습니다. 매주 수업 시간에는 암기 테스트와 주간 테스트가 함께 진행됩니다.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한 빈칸 넣기로 이루어진 암기 테스트와 정해진 시간 내에 문제를 풀어낼 수 있도록 실전 감각을 키우는 주간 테스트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학생들과는 실시간으로 카톡으로 질문을 주고받고 있는데요. 저희 학생들에게는 사진을 띡 찍어서 보내고 이거 모르겠어요, 풀어주세요가 아닌 여기까지는 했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질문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힌트를 줍니다. 일 대일 클리닉을 진행할 때처럼 질문하고 답하고 질문하고 답하는 과정을 통해 스스로 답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수업이 끝난 이후에는 출석은 했는지, 과제는 잘 해왔는지, 시험은 잘 봤는지 평균 점수와 최고 점수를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강 후기를 몇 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학생들이 내신 대비에 가장 도움이 되었던 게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숙제 문제풀이 영상 그리고 테스트를 꼽았고요. 또 평일 클리닉을 통해서 스스로 채워나갈 수 있어서 도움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한 학생도 있었고, 해설지를 보고도 이해가 잘 되지 않던 부분이 숙제 해설 영상을 통해 쉽고 간단하게 이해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또 방학 때부터 수업을 들은 학생의 경우에는 어려운 문제들을 방학 때에 많이 접해서 학교 수업이 이해하기가 쉬웠고 시험 기간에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비교적 수월하게 공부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도 남겨주었습니다. 숙제의 문제풀이 영상은 빠지지 않고 학생들이 후기에 남겨주는 컨텐츠입니다. 어떻게 백 등이었던 학생이 백 점을 맞을 수 있었는지, 수업과 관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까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일 등급으로 가는 길 제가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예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